돼요.
아, 칼바람.
칼바람 재밌겠다. 칼바람은 재밌겠는데? <clears throat> 배그는 안 하시나?
안 해요.
아니 왜 나랑 하는 사람들은 왜 다 배그 안 하는 거임? 어? 구조 신호에 대한 응답을 했습니다. 어, 어? 나왔다 우리.
오.
오, 뭐야, 좋은데 퀄리티? 괜찮은데? 아, 나랑 느낌이 비슷한 게 좀 눈빛이 비슷하네 얘가. 이거 해야겠다 이거. <laughs> 아하. 보자 보자. 좀 약간 쌍남, 쌍남자 없나 느낌? 쌍남자스러운. 이걸로 아까 쌍남자답게? 이걸로 가자. 오케이 가자고.
출발.
Ready go.
아, 재밌겠다.
어, 귀엽네 캐릭터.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거? 오. 드디어 깨어났네요. 음.
아이큐비?
네네. 어, 더블유에이에스디. 아하이 사자군. 하이하이.
오, 밖에 엄청 이쁘다.
오, 밖에 봐봐.
오.
오, 저기 우린지 이제 가- 이제 이- 이동할 수 있는 거지 저기로. 인정? 어, 인정 인정.
인정.
호호.
한국인들 특 절대 가만히 있질 못함.
아, <laughs> 그치 그치. 일단 점프 먼저 함. 점프가 게임인지.
<laughs> 어, 이쁘다.
인정?
어, 그래픽 그래픽 이쁘다.
어, 뭐야? 아, 이쁘다 이뻐. 디즈니 같은데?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디즈니 랄프 보는 것 같은.
아,
어, 뭐야 저건. 악당인가? 어, 저 사장님만 믿을게요. 저, 저 정도 처리할 수 있잖아 사자군이. 로라니까. 인정?
인정.
그럼요. 오호.
점프가.
따라라라라라. 아, 어?
오.
아니, 뭐야? 어, 삐비비기다. 삐비비. 삐리리, 삐리리. 아이큐비구나. 네.
오, 어, 우리 로봇이네, 이게? 레전드. 나 파란색이야.
어, 다른 데서부터, 아, 저 반대 저희구나.
무기를 획득하세요. 오. 오, 약간 그거, 그거 같은데? 그 뭐래, 스플래툰? 그 느낌인데.
네.
어, 뭐야, 점프 왜 안 돼? 여기서.
길게 눌러, 점프하기.
아, 기계 눌러서. 오케이, 오케이. 비켜. 됐나? 됐어요? 된지 모르겠네.
네.
우와! <laughs> 자! 아, 뭐야! 아. 개 같은 거. 어. 이거, 이거 때리는 건가? 아닌 거나. 가자! 예. 가는 거임? 어, 뭐야, 죽으셨는데?
우와.
뭐야, 이거 왜 안 돼? 뭐야?
아, 색상 바꾸기. 엘, 레프트 십.
아, 이렇게?
아.
아. 나이스.
와, 이거 생각보다.
디테일하구만. 어. 머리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어, 됐다. 어, 오케이. Let's go. 오. 이거 나다. 가요, 가요. 가자. 핫. 핫. 어.
아이고, 떨어졌다.
있고요. 있고요. 아니, 뭐야. 뽀요뽀요인가? 가자. 기다리면 되나? 오, 이렇게.
<gasps> 이거 다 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계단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니, 올라타야지. 일단 올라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를 그걸로 하면 되잖아.
뭐, 이렇게 올라타서? 아니.
아니, 여기 하나만, 이렇게.
아, 이렇게.
이거 바닥에 하나 설치해줘요.
잠깐만요. 잠깐만. 얘가 아니. 아.
이거 옆에 두 개.
오케이, 오케이.
그,
나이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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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가자.
하!
어, 이렇게. 반대, 반대. 어. 오모시로이네. 어. 오모시로이, 오모시로이. 가자, 가자.
여긴가? 아이, 아이, 아이. 오, 온다, 온다. 우리한테 오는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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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오케이. 가자. 어, 뭐야? 뭐임? 아, 뭐야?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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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갈게, 갈게. 어, 뭐야, 이거 하트 뭐임?
먹어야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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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지.
아. 아, 저...
아, 이걸, 이걸 안 타면.
아니, 나 잠깐만, 왜 계속 떨어지냐, 이거? 언제 타는 거야?
점프하지 말고 그냥, 어, 점프하지 말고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오케이. 헛. 어. 아니, 그 점프 감이 안 오는데, 점프하다가? 뭐, 어디야, 이거?
아.
이건가? 어, 아!
아, 확인, 확인. 반대로, 반대로 타야 된다.
반대로? 거기서 내가 이렇게 해주고?
아니, 아니, 여기 타요. 타요!
아, 타라고?
아, 반대편을 타야지!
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탔다, 탔다. 어어. 자, 나, 아, 같이 해줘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어. 어떻게 하는 거임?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어? 아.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니, 뭐야. 애들이구만. 어, 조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초록색. 어, 피해, 피해. 어. 초록색. 잠깐만. 오. 그렇지. 백하나?
이거 하트 하나 먹어요.
잠깐만요. 하트? 아, 이거? 야, 하트가 뭐지, 근데?
P, P, P. 피해 먹.
아, 스테이지 클리어. 뭐지? 뭐, 그냥 하면 되나? 출발. 뭐야? 아, 가고 싶은데 가요. 가보자고.
어, 잠깐만. 그럼 이건 뭐예요?
응? 이거 우리가 갔던 데잖아. 갔던 데.
아니,
진짜 점프맵 진짜, 아, 에바 아닌겨. 너무 힘들어 점프. 보조 옵션을 확인해서 전투 너무 어려우신. 나중에. 사장님 내렸어요?
네.
나 왜 안 보여 사장님? 뭐야 이거? 어우야.
먼저 가세요.
네. 맛있디. 우후.
쳐주, 쳐주셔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야? 이걸로 쳐도 되나? 나이스. 이거 뭐야? 왜요? 뭐야? 그치. 아, 그냥 가면 되나? 헛! 그치. 꽃 있다, 여기 꽃. 장미꽃. 여기 보세요, 사장님. 꽃 있음. 헛. 우후. 간다이.
아, 내가 먼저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빨간 색깔인데.
오케이, 오케이. 내 밀어주고. 어?
아,
<laughs> 음, 네네.
그럼 보, 보, 보면서, 보면서 해주길 바래요.
네, 알, 알겠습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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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이. 호헛. 오, 뭐야, 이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어리, 뭐야, 뭐, 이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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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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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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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아, 잠깐만. 됐다, 됐다. 됐어요.
아니, 아니, 아니. 다시 해야 돼요, 처음부터.
응? 잠깐만.
지금.
아.
한 번 더.
아, 이렇게. 맛있다. 가자. 오. 껐잡아. 어. 타네시. 타네시, 타네시. 타네시. 타네시, 타네시. 또 무엇이지? 아이스크림? 정성지표 기록할 거예요. 에프 원 누르면 언제든지 모험함 이동해.
아.
어쩌라는 거야? 뭐지? 뭐야?
먹어야 되나 보다.
나나나나나나나나. 됐다. 어? 뭐야? 온다 온다 온다. 가자. 헛! 오오오 오오오 오 오 오 오 오 타노시 타노시. 예. 아, 아, 왜요? 아, 내 하트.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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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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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가요. 먼저 가요.
예. 우후, 타노시.
거기 그냥 몸 대고 있어주세요.
이렇게?
네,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오.
우와.
아니, 머리 왜 이렇게 좋아? 내가 안 좋은 건가? 응. 이거 어떻게 하는, 이거 돌리면 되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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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어.
쳐, 반대편에 서서 쳐주면 둘이 동시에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네.
됐다.
가요.
어. 아, 오케이. 어.
됐다. 오케이, 탔어.
타요, 타. 아, 못 탔다. 아이고.
아, 오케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 여기 초장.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서로 마주보고 있으면 안 돼.
아, 그럼 어떡해.
둘 공격이 공격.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이거 좀 때려주실래요?
아, 오케이. 때린 다음에 잡고 있자고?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타요, 타요, 타요.
어헛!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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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뭐야. 어.
우와.
미친 거 아니냐, 진짜? 오, 아니. 실화냐고.
아니, 한 번, 아, 이거 막 쏘면 늘어나니까 색깔 보고.
오케이. 아니, 이거. 아! 진짜 미친.
아,
미치겠네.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너무 아픈데? 어, 거의 다 죽였어, 거의 다 죽였어.
아니요, 더 늘어났어요.
그래?
색깔 보고 해야 돼.
어, 잠깐만. 보라색.
차분히 쏴, 차분히. 아니, 이거 왜 한 바퀴 반을 도는 거야?
뭐야? 오! 오, 오, 오.
아니, 그게 막 쏘면
아니, 나 한 발씩 쐈어, 한 발씩. 맞쏜 게 아니고.
다시 늘어난다니까요.
아니, 쏘고 있다니까, 나도 보고 지금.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이, 어이, 오. 야, 별이다.
여기 위에 아, 뭐, 아니요, 뭐 없어요.
거기 뭐 있어요? 어, 안 떨어지네? 어. 큰일 날 뻔. 단호시. 어? 가보자. 뭐야, 나 안 움직여져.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사장님은 그 놀이공원 안 간지 얼마나 됐어요?
어, 꽤 됐죠?
음, 그렇구만. 네네네네. 요즘 놀이공원이 그렇게 잘 돼 있다는데, 그 뭐야, 롯데월드가. 어, 아, 잠깐만. 어, 뭐야, 죽었어.
반대로 가야 돼요, 반대로.
아, 반대로? 잠깐만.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렇게?
내려줘야죠, 저를.
어, 아, 잠깐만요. 저 한 번만 더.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준비하셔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가자. 어, 나 죽었는데? 아, 이거 쏘고 가야 되네.
아, 정말.
아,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오케이, 됐다, 됐다. 아니, 겨울하네, 진짜. 아니, 뭐 색깔 때문에 주고. 색깔 망게임이냐고.
반대로 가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에? 아, 잠깐만. 아, 참. 아니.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뭐, 왜 죽었어요?
색깔 안 바꿔서요?
아, 어, 어.
바꿔, 바꿔.
어, 코로나야? 어, 오케이, 오케이. 뒤졌다. 그치? Nice, nice.
Easy peasy?
Easy, easy. 이거 뭐지? 이거 뭐 안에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아닌가 봐, 아니야, 아무것도. 뭐인 것 같은데? 잠깐만. 돌려봐. 아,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나?
가, 가죠? 아니요, 이거 시간 안에 그냥 빨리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잠깐만. 같이 가야지, 그러면. 다시.
잠깐만, 잡고 있다가.
아니, 아, 이거 아니, 양옆으로 쫙 끌어 당긴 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보내요. 끝까지 보내요.
얼마큼?
지금 놔요.
지금, 아, 오케이.
됐어. 가만히 있어.
가자.
그냥 놔. 아, 이러면
오오오! 잠깐만. 하나, 둘.
고!
오케이. 아, 어, 어. 아, 나 진짜 숨 못 쉴 것 같네. 어, 저거 뭐야?
이거 먹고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음, 어, 뭐야, 너 못 먹었, 어. 그 사자군이 노인 공격할 줄 아는구만. 가자. 어, 뭐야, 왜 안 가죠? 우리 반대. 어?
아, 나는, 나는, 나는.
아, 잠깐만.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 반대구나. 잠깐만, 이렇게. 뭐야. 아, 이 녀석 아까 처음에 나왔던 애네. 팔다리 다 잘라야 되겠구만, 이거. 어? 새끼야. 어, 지워줘. 어. 아니, 팔이 왜 이렇게 많이 자라?
아, 아, 아.
아, 쏘리, 쏘리. 아니, 뭐야, 저거. 아! 아. 어딨어. 나이스. 오. 오. 오.